바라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는요, 제일 중요한 거는 그립이에요. 그립이 당연히 미끄러지지 않게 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 일단은 장갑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해드리면, 일단은 양피, 흔히 많이 쓰는 양피들을 많이 쓰잖아요. 근데 양피를 많이 쓰는 경우 비 오는 날엔 양피가 물에 젖었을 때 더 미끄러워집니다. 그래서 양피보다는 하피를 사용하는 게 좋은데, 하피도 생각보다 많이 미끄러워요. 그래서 요즘에 나오는 게 있죠. 바로 비장갑, 네, 레인 장갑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굳이 내가 장갑을 여러 개 가지고 가서 사용하지 않는 한에는 최대한 비장갑을 미리 준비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그립에서 미끄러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요, 그립의 악력이 중요한데요. 내가 세게 잡은 상태에서 이걸 휘둘렀을 때에는 오히려 몸에 힘도 많이 나가면서 많이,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많이 힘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미스샷을 유발을 합니다. 근데 거기서 왜 미끄러지냐라고 물어보면은 당연히 이 채가 날아가지 않기 위해서 세게 잡게 되면 온몸에 힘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고 임팩 순간에 우리가 팔로우라고, 팔로스루라고 하죠. 릴리즈를 하기 위해서 손목의 힘을 풀 때 오히려 악력의 힘은 더 감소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힘을 준 상태에서 릴리즈를 하게 되면 오히려 손의 힘이 빠지게 되면서 채가 더 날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립은 굉장히 세게 잡을 거야 라는 생각보다는 처음에 우리가 그립을 잡았을 때 악력 있죠. 그냥 살포시 쥐어주는 정도, 오히려 살짝 쥐어지는 정도로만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세게 잡았을 경우에는 어떤 느낌이요? 온몸에 힘이 들어가서 일단은 처음부터 미스샷을 유발하기 딱 좋은 자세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 잡았던 악력을 유지하면서 약간은 살살 잡으셔야 내가 공을 쳤을 때 오히려 채를 더 놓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럼 제가 세게 잡지 않고 처음 악력만 유지하면서 살짝 부드럽게 스윙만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냥 제가 툭 쳐봤어요. 어, 오히려 네, 원래 <laughs> 거리가 좀 나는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악력을 오히려 내가 그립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세게 잡으면 잡을수록 좋지가 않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처음 잡았던 그 악력을 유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